네, 지원 하나 잡아주고. 자, 데려와서 잡아주고. 저기도 한 마리 또 있네. 아, 근데 휘파람 거리 생각보다 엄청 멀다. 저기 있네. 여기까지 들키네? 아니, 들키네가 아니라 여기까지 오네 애가.
I should not be seen in this area.
자, 카르세로 로마 복합이에요. 놀래라. 씨. 놀래라, 야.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겨.
세무.
왜 안 와?
아헤르헤루?
Concident eum sanguinum vitas pueri.
여긴 또 반응하네. 뭐야, 쟤? 여긴 왜 또 반응하지? 아까는 저기 반응 안 하더만.
Eius ubi est ille?
잡아주고, 좋습니다. 아, 되게 먹을 거 많구만. <gasps> 뭐야, 여기. 오, 뭐야. 뭐 이렇게 죽은 동물들이 많냐, 여기? 아, 여기 쳐다보고 있는데 진짜 많네. 뭐야, 놀래라. 저 어디까지 가, 혼자. 오케이, 잡아주고. 저 이 친구 왜 불타냐?
Ah, damn flames!
아, 나도 불타네. <laughs> 같이 있으니까. 아, 나 지금 이것 때문에 불이, 아, 지금 이것 때문에 불타는구나. 아, 불타도 이거 불에 타서 이렇게 돼 있어도 들어갈 수 있네요. 뭐, 가죽. 밑에 이제 먹을 게 있고. 아우, 눈부셔.
또 뭐가 찍히는 건데? 여기 뭔가 찍히는데? 또 보물인데 저기 뭐야? 또 여기 밥 빌을 수 있고, 여기 보물 있고, 뭐야 여기? 여기도 뭔데 뭐 이렇게 저기 찍혀있냐 여기? 자, 뭐 나는 뭐 다 잡아줍시다. 딱히 뭐 없으니까 이제. 저 보물 뭐야 얘. 다 잡았다. 화살 먹는 거밖에 지금 안 찍히네요. 아, 저기 뭐 있다. 아, 저거 화살 찍히는 거. 어, 여기 양 한 마리 도망간데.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얘는 잡으면 가죽, 부드러운 가죽 이거 저거 5개 주네. 오, 좋은데? 아, 근데 애들 안 죽는다. 체력이 높아서 애들이 다. 어딜 도망가려고. 어? 이것도 콤보가 있네? 상호작용을 하려면 전투에서 벗어나십시오 돼있네요. 근데 내가 쟤들을 지금 키울 수 있는 그게 지금 없어. 그죠잉? 자, 일단 이거 먹어주고.
This completes Reda's task. I should get back to him.
자, 레다한테서 줄 수 있는 물건이다. 어이, 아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화살값은 해야지, 친구야. 치타네? 얜 또? 얘 강공한다, 얘, 기본으로. 기본적으로 강공 때리네. 오, 미친, 이걸 피했어.
아이, 패링 실패. 아예 동물들은 패링이 안 되나? 저디가? 어제 너무 빨리 가는데? 아이, 저 새끼 저거. 나 지금 근데 이 활이야 왜? 사냥꾼 활이 아니야 왜? 가벼운 활이야 이거? 야, 너 일로와. 어디가 야나. 어디가? 아이, 아 진짜 빠르긴 하다 야. 잡았다. 아이 새끼 갑자기 왜 저기까지 도망가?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표범 털가죽. 잘못 썼는데? 응딩이. <laughs> 아, 쟤 버리자. 어쩔 수 없다. 어? 아, 표범 친구들 많네 여기 또. 아까 있었던 친구들 다 파밍하고 합시다. 다 가죽 주고 하는 좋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여기도 치타네. 아. 자, 아드레날린 킬! 치면 안 될까? 약하다. 되어가지고 생가죽. 마지막 얘인데. 뭐야 얘. 어떻게 뒤질라고. 아. 자, 아드레날린 잡아주고 생가죽 좋습니다. 뭐 잡으려 다 잡았으니까. 다음은 아까 보물 같은 거 보였던 곳 저쪽 가봅시다.
파밍 야무지게 하고 갑니다.
السيوتاب قخوية.
탄소 결정. 이거 많이 필요해 이거. 일반 가정집에서 보물은 탄소 결정 같네요 느낌에. 아닐 수도 있고. 저기도 뭐가 있는데 볼게. 여긴가? 이거였네. 타악기 먹고 저기 보물 저거 먹으러 갑시다. 갈레노스의 집. 여기는 그런 구역이 아니네요. 그냥 일반 집인가 보다. 보물 있는 곳에 일단 전부 다 이런 뭐가 약간 명칭 같은 게 있는 것 같네요.
빈.
자, 근처에 파피루스 찾기.
نتشرو.
파피루스 여기 있다. 2층에 있네. 파피루스. 헤라클레이온 지역 남동쪽으로 오면 왕행세라는 나무 밑에서 나를 찾을 수 있다. 왕행세? 헤라클레이온 남동쪽. 여기까지인데? 동쪽이 여기잖아요. 남동쪽이면 또 여긴데? 남동쪽이면 여기 말하는 거겠지? 헤라클레이온 남동쪽이면 여기 말하는 것 같은데? 왕행세라는 나무가 있다? 아, 이건가 보다. 지금 여기 뭐가 지금 하나 찍히네. 그렇죠? 보이죠? 여기 지금 뭐 하나 찍히네. 여기 지금 뭔가 커다란 뭔가가 있어. 저 나중에 일단 또 한번 또 시간 될 때 가봐줍시다.
خم خطب نفر ولد.
Greetings, friend.
판매 알아주고 구매.
سمو خنماز.
삼나무도 그냥 내버려둡시다.
All right then.
خنماز نفر.
Bye for now.
هن خريت لغة ياهو. ميسن.
Nia Nia.
자, 다음 여기 이거
What do you need? Here, heru binet.
딱한 가죽, 생가죽.
Thank you.
삼나무가 진짜 많네. 아, 삼나무 그냥 안 사도 되겠다. 이제 보니까 삼나무 엄청 많네요. 요즘 지금 가지고 있는 게. 그럼 메인퀘 진행하기 전에 여기 가서, 여기 이것도 무슨 요새 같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다음에 나중에 여기 이거 이 오두막 타가지고 여기 파피루스도 먹으러 가봅시다. 자, 그러면 퀘스트부터 일단 완료해주고, 자, 레다 친구한테 가서,
Your payment, as promised.
자, 뭐 과연 뭐 줄까요? 레벨 올랐다. 레벨 올랐고, 우와, 잠 전설, 우와, 처치지 체력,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를, 우와, 잠깐 <gasps> 이런 걸 주네. 와, 1일캐 해야겠다. 들어올 때마다 1일캐 한 번씩 해야겠네요. 와, 잠깐만, 이거 너무 좋은데? 전설 칼 주네? 근데 레벨 별로 안 높아서 좀 아쉽네. 레벨 높을 때 저런 거 하면 레벨 맞춰서 주는 것 같은데 느낌에. 그죠? 그러면 이거 오두막 가서 다음에 여기 이거 530m.
شايه
뭔데? 놀래라. 처치 체력이 또 있으니까 이제 맞고라, 이제 애들끼리 맞고라 해도 될 것 같은데? 맞네. 이거 체력 찬다. 약탈자 공격, 위협 제거. 여기도 왔다. 장비 뭐 올릴 수 있는 거 있네요. 이거 올려주고, 이것도 할 수 있네. 근접전 피해라고 하는 게 낫겠죠? 팔 보호구 강화. 자, 그 다음에 능력 1레벨짜리인데 이제 1레벨 올릴 수 있는 거 없고요. 그죠? 뒷거래 이거 다음에 찍을까? 아니면 지금 이거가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폭주 추가 공격. 뭐 독수리 교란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가봅시다. 좀 큰 바닷가로 나가야 되는데. 아이, <laughs> 돌아버리겠네. 자꾸 부딪히는 것 봐.
여기에서 큰 바다 쪽으로 좀 나갑시다. 아, 근데 배가 확실히 내 맘대로 막 움직인다. 배 움직이는 게 좀 많이 어렵네요. 아, 근데 자꾸 부딪힌다. 여긴 그냥 부스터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좁은 데는 부스터 쓰면 안 되겠다. 오히려 부딪혀가지고 감속되는 게 훨씬 더 많네요. 아이, 에라이, 진짜 귀찮게 하네. 혹시 모르니까 여기 배들도 세누 같은 거 한번 봐가지고 뭐 주는 거 있냐 한번 보자. 저기 청동 20개. 아, 또 멀다. 저기 그냥 저기 가자. 가보자. 야, 이 막 화면에 물 이펙트까지 막 뜨고 좋구만. 아, 확실히 닷 없는 거, 도시라 해야 되나? 돛 없는 거 확실히 좀 느리긴 하네요, 속도가. 여긴 뭐 하는 곳일까? 330m 또 뭐가 지키는데? 아, 이건가 보다. 임켄트. 여기 지금은 갈 수는 있긴 하네요. 다음에 이제 가볼 곳이 저기. 미리 찍읍시다. 어차피 여기 오면 또 저거 위치 보이니까. 여기 뭐 한대요? 맞네. 네이트의 요람 은신처.
This place is heavily guarded.
올라가 볼까? 하나. 아래쪽에 보물 있고 사령관 하나 보이고 갈 수 있는 저기 지하 통로 길이 있고, 여기에 밑에 적들이 하나 둘 또 보이고, 한 여기도 있네. 꽤 되네 생각보다. 오! 아, 저거는 악어고, 악어는 내버려두고. 뭐가 먹을 게 엄청 많은데? 엄청 많아. 뭐가 먹을 게 많이 찍히네.
Hey!
보지 마라. 일단 잡아주고.
Better stay awake though.
넣어주고. 야, 밑에 진짜 먹을 게 엄청 많다 여기. 자, 뭘 헤이야. 조용하고 들어가 있어. 와, 진짜 뭐가 많긴 하네 여기. 먹을 게 진짜 많구만. 왜 이렇게 도적 은신처가 확실히 먹을 게 많아요 보면. 다 이제 밑에 쪽인가 위쪽인가 이제 다 화살 주는 거네. 내려가 봅시다. 오케이. 아, 나 아래쪽에 있네 다. 뭔가 먹을 수 있는 게. 위쪽은 다 화살일 거고 아래쪽으로 가야 돼. 귀찮구만. 잠수해줍시다. 여기 아니고 다른 데로 가야 돼. 아, 다 뭐야. 아, 다 아래쪽에 있네. 어머나, 이거 숨 한번 쉬고 올라가야겠다. 저쪽 갔다가 다시 잠수해주고.
여기 못 지나가네요? 아 뭐야, 이쪽에 그 길이 있었구나 여기. Alt 눌러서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주고 됐습니다. 자, 그럼 저기 왕행세를 하는 나무를 보러 갑시다. 지금 저기서 뭐하니 쟤네들은? 아야, 체력을 그렇게 엄청 많이 채워주진 않네 지금 보니까. 그죠? 전 파피루스 봅시다. 파피루스에서 자, 헤라클레온 남동쪽 왕행세를 하는 나무 밑에서 나를 찾을 수 있다. 나무 밑에서, 나무 밑. 자, 나무. 겁내 커다란 나무. 있다. 파피루스 문제 완료. 오, 광전사의 칼, 낫칼, 이것도 전설이네. 야, 이거 멋있다 되게. 근데 데미지가 낮아 이것보다. 1 났네 1. 평점이 일정 체력 미만 시 치명타 피해. 일단 가지고 있읍시다. 좋아 보인다 야. 전설 무기 확실히 좀 많이 멋있어 보인다 생긴 게. 중형 둔기고 안 써본 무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건 저주 있어서 안 돼. 그래서 <laughs> 이건 저번에 썼다가 이거 피왔죠? 체력이 안 차. 됐다 됐다 됐다. 다 됐다. 뭐 다 됐고 그러면 메인캐 하러 갑시다. 이쪽 가야 되죠? 이쪽으로 가서 이제 배 타고 쭉 가면 될 것 같네요. 시신에 독을 발라 말에 실어 보내십시오. 이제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면 됩니다. 말은 무슨 죄야. 말이 불쌍해.
배 없나? 중간에 배 없으면 저 좀 많이 먼데 저거? 자, 이거 하러 갑시다. 배가 없나요? 진짜 없나요, 배가? 없으면 저기까지 어떻게 낙타 타고 가야지 볼 수 있나?
This area is off limits.
Die, idiot!
갑시다. 에이, 조용히 하고 가자. 악어였네요. 뭔가 했다. 자, 배가 없을 때 이렇게 낙타를 타고 가면 됩니다.
Whoa.
저기 있는 저 친구들은 이렇게 세노가 다 잡아주고, 저건 또 부드러운 가죽. 뭐 세노가 잡은 거 어디 갔냐? 아니, 하나 날아갔네. 가자. 해상전 할 것 같네요. 이번 메인퀘는 약간 해상전 하러 갑시다. 또 해상전이야. 또 상전이야, 또 상전.
Forewarning, Bayek. Once we board this ship, there is no turning back. And we finish with the queen on her throne, or each of our heads on a pike.
I understand.
잉? 알렉산드리아 항해하겠습니까? 나중에 돌아올 수 있지 않나 어차피? 자, 갑시다. 아예 못 돌아노 설마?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계속 항해하나 보네요. 자, 지중해 연안 기원전 48년.
It is rare that our cargo is a goddess. I apologize. We have no kings or queens on our ship. Only gods and goddesses. So you should fit right in.
All strange and terrible things are welcome.
I am worried that my quarters are not as comfortable as your palace.
Comforts? We despise them.
<laughs> My loyal shield boy, are you fit?
I am in awe of this goddess. We must do her well. I can't believe she's on our ship.
Hey, don't be fooled by appearances. She needs us more than we need her. <laughs> Aye, she is the real goddess.
There, in the distance.
Aya, already showing Bayek the best places to make love, huh?
Enough, Fox! It is time to make war.
해상전이야, 해상전.
Brothers at sea, today we carry a precious cargo. Queen Cleopatra, great lady in perfection. She of the sage and bee. With so many other cocksure titles, my breath falters just to think of them. Now, if you'll direct your attention to the fore, you'll notice we have some friends bearing down upon us. Emissaries of our little Pharaoh. How kind of them to come forth! Let us welcome them, shall we? Warmly, with a ball of flaming refuse. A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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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This reminds me of a day 20 years back when I sailed with a group of pirates.
The Sicilians, was it?
Ah, you heard the stories. That's right. I was